다음 페이지랜다. 네, 개념 삼을 한번 볼게요. 질량과 자유낙하 운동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얘들아, 요건 이제 우리가 뭘 본다는 소리냐면 그 밑에 표를 볼 건데 그림이랑 나와 있죠. 어, 공기 중이랑 진공, 그러니까 공기가 없는 상태에서 질량이 다른 물체를 떨어뜨렸을 때 어떻게 속력 변화가 나타나냐, 이걸 볼 거예요. 네, 그러면 일단 우리는 질량이 확연하게 차이가 나는 쇠구슬과 깃털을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공기 중에서는요, 우리가 흔히 어, 일상생활에서 볼 수 있는 경우야. 그러니까 요런 식으로, 네, 다중섬광 사진을 찍으면 요런 식으로 나타나는데, 이게 뭐냐면 봐봐, 어, 깃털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죠. 요 쇠구슬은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죠. 그쵸? 근데 지금 요거는 여기까지 왔어. 그러니까 여, 같은 여섯 개라는 건 똑같은 시간만 촬영을 했다는 거야. 그치? 근데 얘는 여기까지 온 반면에 깃털은 여기까지밖에 못 왔어요. 그럼 어떤 게 더 빨리 떨어지는 거야? 당연히 요 동그라미 쇠구슬이 더 빨리 떨어지는 거죠. 반면에 진공에서 한번 볼게요. 공기가 없는 상태야. 얘들아, 진공이라고 해서 막 떠다니는 무중력 아니에요. 공기가 없는 상태를 의미하는 거예요. 진공에서는요, 요런 식으로, 어, 어, 신기하다. 얘들아, 동일하죠? 네, 동일하게 지금 차자자자작 나타났어. 깃털과 쇠구슬 관계없이 지금 똑같아요. 어떻게 이런 결과가 있는지. 일단 물체가 받는 힘은요, 여기에서는요, 일단 중력은 당연히 있겠지. 둘 다 지구야. 어, 중력은 당연히 있어요. 근데 뭐도 있어요? 여기는 공기가 있잖아. 그럼 공기가 위로 밀어내는 공기 저항력까지 있습니다. 근데 이 공기 저항력은요, 질량의 관계가 있어요. 질량의 관계가 있기 때문에 이 깃털 같은 경우는 공기 저항력이 더 세기 때문에 더 많이 밀어내. 근데 이 쇠구슬 같은 경우는 공기 저항이 적어. 어, 많이 밀어내지 못해요. 근데 이제 반면에 진공에서는요, 공기 저항력이 있을까 없을까? 애초에 공기가 없는데 어떻게 공기 저항력이 있어? 그쵸? 얘는 중력만 존재하죠. 중력만 있어. 근데 중력은요, 얘들아, 어, 중력은 사실 중력 가속도라는 걸 우리가 가속도라는 개념을 많이 아직 익숙하지 않지만 중력 가속도 상수라는 구 점 팔은 배웠잖아. 그거는 변하니 안 변하니? 변하지 않죠. 똑같이 얘네 둘 다 여기 밑에 있다 나오겠지만 똑같이 일 초에 구 점 팔씩 늘어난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어, 이렇게 똑같이 떨어지는 거야. 그래서 두 번째 떨어지는 시간은 그럼 어떻겠어? 얘는 이제 당연히 이 깃털씨가 더 오래 걸리고요. 이 쇠구슬이 더 덜 걸리겠죠? 그치? 근데 그게 요렇게 식으로 한 번만 다시 본다면 자유낙하 시에는 어, 거리를 나타내는 식이 아까 내가 했었던 이분의 일 곱하기 구 점 팔 곱하기 시간의 제곱이야. 그치? 근데 지금 여기 보면 어딘가에 질량이 있니? 질량이 아무데도 없어. 질량이 아무데도 없죠. 그리고 이 높이는 같은 높이라고 했으니까 요거는 똑같은 거야. 이동거리는 똑같아요. 이동거리는 똑같은데 지금 구 점 팔 변하지 않죠. 얘도 변하지 않아. 근데 얘 똑같아. 그럼 얘도 어떻겠어? 똑같겠지? 이 경우는. 근데 얘는 뭐가 있다고? 공기저항이 있잖아. 그러니까 요거 가지고만 하는 게 아니라 공기저항까지 있기 때문에 얘는 차이가 있지만 쟤는 차이가 없는 거야. 오케이? 그래서 얘는 쇠구슬이 더 빨리 떨어지고 깃털이 이, 어, 떨어지는 시간이 더 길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더 크고, 그다음에 저 옆에 있는 친구는 같다 라고 보면 되는 거죠. 됐죠? 네. 이렇게 하고 일단 속력의 증가 정도까지 내가 보여드릴게요. 일단 속력의 증가 정도는요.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요 누구야, 요 뭐야, 어, 이 공기 중에서는요. 공기 저항력이 있는데 누구의 공기 저항력이 더 크다고? 깃털에게 작용하는 공기 저항력이 더 크다고. 그래서 쇠구슬보다 속력이 천천히 증가한다. 구 점 팔이 아닌 거지. 구 점 팔 초씩 떠, 아니, 구 점 팔 미터 per sec씩 증가하는 게 아니라는 거야. 그래서 쇠구슬이 더 속력이 크고 요거는 속력의 크기를 의미하는 겁니다. 반면에 진공에서는요, 어, 공기저항력이 없죠. 그래서 질량에 관계없이 두 물체 모두 일 초에 구 점 팔씩 떨어진다 라는 거지. 그래서 쇠구슬이랑 깃털이랑 속력이 똑같다. 일단 요거를 그 표에 정리를 해주시고요. 우리가 요거는 사실 흔히 볼 수 있어. 그러니까 뭐 이런 차이잖아. 요거 그냥 이거 어떤 물체예요. 네, 물체고요. 요거는 휴지예요. 얘네 둘, 얘가 질량이 더 작아, 얘가 더 무거워요. 그랬을 때 떨어뜨리면 뭐가 먼저 떨어질지 한번 생-, 한번 봐봐. 위에서 떨어뜨릴게. 너네가 볼 수 있을까? 얘들아 봐봐. 공기 저항을 받기 때문에 휴지는 훨씬 천천히 떨어지는데 쟤는 아, 떨어지는 소리 났죠? 훨씬 빨리 떨어지지. 그쵸? 이거는 우리가 실제로도 많이 볼 수 있어. 너네가 집에서도 해볼 수 있어. 저 진공은요, 우리가 실제로 만들기가 너무 어렵고 사실 과학자들도 만들기가 어렵고 돈도 많이 들어. 그쵸? 그래서 요거는 우리가 많이 못 보는 거기 때문에 얘 영상을 보여드릴게요. 네, 그러면 넘어가서 영상 한번 보겠습니다. 진공일 때의 영상이죠. 봐봐. 어, 벌써 똑같아. 지금 봐봐. 전체적으로 볼 거야. 똑같이 떨어지지? 그치? 완전 똑같아. 네, 동시에 도달하게 되죠. 그쵸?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진공에서는 질량에 관계없이 똑같다. 모든 물체가 동일하게 떨어진다. 오케이? 네, 그럼 넘어가겠습니다. 네, 넘어가서요. 진공에서 자유낙하하는 물체, 괄호 이 번, 거기 일 번은 질량에 관계없이 속력 변화가 같다. 음, 구 점 팔씩 늘어난다. 그 다음에 이 번, 지구에서는, 어, 지구에서는도 중요해요. 왜냐면 다른 행성 가면 달라져. 구 점 팔이 달라져.
일 초에 약 구 점 팔 미터 per sec씩 속력 변화가 있다. 네, 그럼 넘어가겠습니다. 요거 다 적으셨죠? 그럼 넘어가서 우리 이제 그 옆에 있는 보충을 잠깐 볼 건데요. 보충, 지구와 달에서 비교하는 건데요. 지구와 달은 애들아, 우리가 이 질량과 무게에 대한 거를 우리가 일 학년 때 배웠었어. 어, 일 학년 때 배웠었던 걸 상기하면서 한번 써봅시다. 봐봐. 동일한 물체일 때는, 어, 질량은 항상 어딜 가나 같아. 왜? 물질의 고유의 특성이야. 오케이? 내가 달에 간다고 내 이름이 권혜지가 아닌 건 아니잖아. 그치? 이것처럼 질량도 변하지 않아. 그치만 중력은 달라져. 왜냐면 당기는 정도가 다르니까. 오케이? 어느 정도가 다르냐면 달에서의 중력은요, 지구에서의 중력의 육분의 일이에요. 어, 들어본 기억 있죠? 육분의 일이야. 그러면 얘들아, 지구에서는 일정한 크기의 중력으로 당기니까 구 점 팔씩 증가한다라고 하는, 여기선 그거의 육분의 일씩이야. 그러면 속력도 어떻겠어? 육분의 일씩 곱하기 육분의 일 한 만큼씩만 증가하겠죠. 그래서 약 한 일 점 육삼 정도더라고요. 일 점 육삼 정도. 그래서 즉 지구에서는 일 초마다 구 점 팔 미터 per sec씩 증가를 하는데 달에서는 그거의 육분의 일을 곱한 만큼씩 증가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야. 이제 정확히 계산을 하면, 어, 지구에서는요, 일 초마다 구 점 팔씩 증가하잖아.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십 미터에서 똑같이 떨어뜨렸을 때 지구에서는 한 이 초 정도면 도착을 해요. 근데 이제 달에서는요, 어, 이게 정확히 또 그 초는 여섯 배는 아니거든요. 이거 계산을 통해서 하는 건데 한 오 초 정도, 오 초 정도? 어, 오 초 정도 걸려요. 그래서 이제 얘가 더 그러면 늦게 떨어진다 이 소리겠죠? 달에서 같은 물체를 떨어뜨렸을 때. 그래서 결과적으로 결론은 지구에서가 달에서보다 빨리 떨어진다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러니까 결국엔 그거야. 지구는 우리를, 어, 아주 사랑하기 때문에 엄청 많이 당겨, 빨리. 어, 많이 당겨. 육, 요, 여섯 배를 당겨, 달에서. 근데 달은 별로 그렇게 당기지 않아. 그래서 우리가 달에서 막 점프하면 막 하늘까지 막 올라가고 막 내려오고 막 이만큼씩 막 뛰고 막 몇 미터씩 뛰고 이러는 반면에 지구에서는 고작 이, 이 정도 뛰죠. 그쵸? 그래서 그런 차이가 있다라는 거 기억을 해주시면 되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괄호 삼 번만 하면 끝이에요. 괄호 삼 번만 하면 끝이야. 네, 넘어가겠습니다. 네, 넘어갈게요. 네, 마지막 괄호 삼 번 중력의 크기인데요. 중력의 크기를 계산하는 건 이제 쉬운데 우리가 이거는 일 학년 때 배웠으니까 빠르게 할 수 있어요. 일단 단위는 뉴턴이고요. 어, 사과 아저씨. 이거는 뭐냐면 이제 우리가 중력 가속도 상수를 배웠잖아. 옆에 보충에 있죠. 그거 한번 읽어보시고 구 점 팔 여기다가 뭘 곱해주냐면 질량을 곱해주는 거야. 질량. 단위는 킬로그램. 그래서 얘를 이렇게 곱했을 때가 중력의 크기죠. 예를 들어 쌤이, 어, 음, 한 삼십 킬로그램라고 한다면 삼십 킬로그램 곱하기 구 점 팔 해줘야 나의 중력인 거지. 오케이? 얘는 이제 중력이라고도 하지만 무게라고도 하죠. 무게.
그래서 무게와 질량은 어, 어느 물체의 뭔가 무거운 정도를 나타내는 건 같지만 어, 단위에도 차이가 있고요. 의미에도 살짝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질량은 변하지 않고 어, 무게는 변하죠. 그래서 요것만 한번 풀어보면 끝납니다. 요거 질량이 일 킬로그램인 아령에 작용하는 중력이 몇입니까? 일 킬로그램에 작용하는 중력은 네, 구 점 팔 뉴턴. 그쵸? 뉴턴도 붙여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질량이 삼 킬로그램인 아령에 작용하는 중력은 삼 곱해주면 돼. 어떻게? 재현아 뭘까? 동영이 재현이. 아, 그치 그치. 오, 계산이 빠른데? 네, 이십구 점 삼 뉴턴이죠. 그래서 이제 내가 추천드리는 바는 구 점 팔이 많이 나오잖아. 그래서 구 점 팔 곱하기 일, 구 점 팔 곱하기 이, 구 점 팔 곱하기 삼, 구 점 팔 곱하기 사, 구 점 팔 곱하기 오 정도까지는 좀 외워두시면 편해요. 문제를 풀 때. 오케이? <laughs> 알겠죠? 그래서 여기까지 일단 하고요. 오늘도 고생하셨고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Makes you wonder.